트럭이네. 근데 이게 차라리 낫지.
그럼 내가
언니 날리지 말고 떨어뜨려.
응, 알았어, 알았어.
먼지 날리잖아.
어, 알았어.
와, 언니 손에 줄게. 떨어뜨려. 어머나, 우리 엄마. 어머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됐다. 잠깐만, 우리 엄마. 이거 하나 놔주자. 비추 뭐야.
<laughs>
<laughs> 그래갖고 내 거를 사진을 너 갖고 오고 싶었다니까, 애기 때.
음.
어머나, 가자. 야, 잘했어. 잘 가, 엄마.
알았어. 엄마,
잘 가요. 이렇게 야물딱지게 해주잖아, 내가.
또 만나요? 우리 만나요. 예쁜 몸으로 다시 만나요.
내 말, 언니! 이러고 늦지 마, 가급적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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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눈이 안 보여서 그랬어. 어, 어, 알았어.
가급적이면, 이쁜 거 넣어주면 좋지. 우리 엄마 자, 파도 골라 먹는데 이런 거 넣으면 안 돼.
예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안 되지. 맞아. 엄마, 우리 예쁜 모습으로 만나요.
마지막까지 정신을, 정신을 차려.
예쁜 모습으로 엄마. 예쁜 모습으로.
아유, 괜찮아, 엄마. 이 정도면 엄마가 아주 좋아하는, 내가 알거든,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야, 야, 난 뿌리가 안 좋아.
편안히 이제 쉬시겠다.
아이, 그럼 이거는 엄마 비에 떠내려갈까봐 이러는 거지.
그럼.
우리 엄마 완전 딱, 딱 여행 갈 날짜를 딱.
그러게.
야, 흙 많이 어떻게다가 끌어다가
네, 좋아졌죠. 야, 지푸라기 하면 안 된다면서 여기 지푸라기가 많아.
이제 끝이니까. 끝에는 지푸라기 좀 있어야지 사람들이 모르지. 됐다. 여기, 여기가 좋은 땅 흙이네. 윤숙이 때문에 엄마. <laughs> 윤숙이 때문에.
<laughs>
엄마 있었으면 돈 백만 원 주라고 할 텐데.
진짜.
백만 원이 없어. 됐어.
갚을게.
야, 괜찮지? 윤수야, 괜찮지?
예쁘다.
예쁘지? 그래서 우리 땅인 걸 딱 아는 순간 와갖고 이제 조경을 하는 거지.
음.
그러면 작은 엄마들 와갖고서
음흠. 음.
그치. 앉을 때도 만들어놓고, 앉아.
앉아서 놀게. 밟아야 돼. 내 생, 내 생각은 밟아야 돼.
음. 음.
그치? 엄마 일단은 좀 몇 개월 이렇게 숨어 있는 거지.
음.
우리 엄마 좋아해. 어, 쑥쑥 돌아가네.
<laughs> 음.
우리 엄마 좋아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됐어. 어, 여기 너무 곡실. 또 소나무들이 또 같이 노는 거지.
바로, 어, 소나무, 소나무 위치가 좀 떨어져 있다, 소나무랑, 그치?
어, 딱이야. 우리 윤석이 <laughs> 전략적으로. 엄마 괜찮아.
맞아.
우리 엄마 이제 편안하겠네.
야, 어떻게 이렇게.
밟아, 언니. 좀.
알았어. 어.
뭐 꽉꽉 밟을 필요 없는데 뜨면 안 되니까. 우, 아, 좋은데 또. 화장, 화장할 때처럼 좋은데? 됐다.
너무, 너무 가깝지 않나?
아니, 괜찮아. 꽉꽉 밟을수록 좋아. 티, 야, 완전 티 안 나. 자, 그리고 우리 잠깐 앉았다가 갈아입고 하고. 됐다. 이게 초라한 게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제, 지, 지.
엄청 좋은 거야.
너무 잘했다.
이제 꺼, 이제.